가가 상속세 감액을 요청하며 세무 당국을 상대로 제기한 소송에서 일심에서 패소했습니다. 구광모 LG그룹 회장과 어머니 김영식 여사, 여동생인 구현경 LG복지재단 대표 구현수 씨 등이 2년 전에 제기한 상속세 일부 취소 소송에 대해 서울행정법원은 오늘 구 회장 등 오너 일가의 요청을 모두 기각하며 원고 패소로 판결했습니다. 이번 소송에서 문제가 된 것은 비상장 계열사인 LG CNS 지분에 대한 가치 평가 방법이었습니다. 구 회장 측은 비상장 주식의 특성상 상장 주식과 같은 방식으로 가격을 책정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소송 결과, 구 회장 등 LG그룹 일가가 승소했다면 세금 100억 원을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한편, 이 소송과 별개로 어머니 김 여사와 딸들은 상속 재산을 다시 분할하자며, 구 회장을 상대로 서울서부지법에 상속회복 청구 소송도 제기한 상태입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95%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의 한해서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1월 말에서 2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1월 25일 위에 나와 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1주당 가격이 52,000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3월 20일 기준 11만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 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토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100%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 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